제가 이십 년간을 다이어트를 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진짜 빠삭하거든요. 특히 음식을 먹을 때 오십육 킬로그램까지 뺐어요. 다이어트 할 때 먹지 말라고 했지만 의외로 괜찮은 것들도 있긴 하거든요. 특히 돼지국밥, 순대국밥 이런 거 칼로리 변동 안 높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놀랄 수도 있어요. 삼겹살 라면 살 많이 안 찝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제로 음료 먹거든요. 이거 살찌는데 제일 주적이에요. 왜냐면은
혹시 원장님도 다이어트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이어트는 매일 하는 거죠. 평생을 다이어트를 하면서 살았습니다. 특히나 저도 몸무게가 진짜 오르락 내리락 많이 심했어요. 중고등학교 때는 한 육십 킬로그램대를 계속 유지하다가 대학교 딱 들어가기 직전 입시 준비할 때 백오 킬로그램까지 쪘다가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살이 너무 쪄가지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때 한 반년 동안 미친 듯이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오십육 킬로그램까지 뺐어요. 그때는 거의 막 복근 있고 했는데, 아, 사진 저장해놨어야 되는데, 아무튼 그렇게 오십육 킬로그램까지 뺐는데 이거 한 이 년간 유지했거든요, 제가. 근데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오십육 킬로그램 제 몸에 맞는 무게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체중도 너무 많이 빼는 것도 좋지 않고 너무 과하게 찌는 것도 좋지 않아요. 어느 정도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게 내 몸과 피부에도 특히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적절한 체중이 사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십육 킬로그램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은 칠십 킬로그램대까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건강하게 운동을 하면서 어느 정도 찔 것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먹고, 그 다음에 제가 사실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운동을 하는 거라서 어느 정도 체중이 적을 때는 여유롭게 풀어가지고 먹고 싶은 거 많이 먹고, 완전 유지어터죠. 특히나 먹는 거를 좋아하는 유지어터입니다.
그러면 원장님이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당연히 음식이죠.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맛있게 먹고 싶은 거는 살이 많이 쪄요. 그렇기 때문에 살이 찌는 원리를 설명드려야 되는데 두 가지예요. 섭취와 소비예요. 만약에 섭취가 많다, 살이 찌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소비가 많다, 그러면은 살이 빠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운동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소비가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는 요 정도 레인지 안에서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섭취가 이 레인지 안에 있으면은 살이 빠지는 건데 이 레인지를 벗어나면은 살이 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제한을 해야 돼요. 세상에 워낙 맛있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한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죠. 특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의사들은 대체로 늦게 퇴근을 해요. 중간에 저녁을 잘 못 먹잖아요. 그러면 퇴근했을 때 무진장 배고파요. 그리고 자기 전에 음식을 먹는 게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그거가 가장 힘든 점이죠.
그러면 원장님께서 다이어트 할 때 어떤 음식은 먹었고 어떤 음식은 안 먹었는지 오늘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제가 사실 다이어트 경험이 진짜 오래됐거든요. 제가 거의 한 이십 년간을 다이어트를 막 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진짜 빠삭하거든요. 특히 음식에 대해서는 되게 빠삭해요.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살이 많이 찔 수 있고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살이 덜 찔 수 있는지 이런 걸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실 다이어트 할 때 닭가슴살 샐러드 먹으라고 하잖아요. 힘들어요. 우리가 뭐 보디빌딩 할 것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평생 닭가슴살만 먹고 삽니까? 근데 의외로 먹지 말라고 했지만 괜찮은 것들도 좀 있긴 하거든요. 그런 것들까지 같이 소개를 해드려서 좀 더 편안한 다이어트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살이 찔 수 있는 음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가 가장 커요. 첫 번째는 고지방. 고지방은 일 그램당 구 칼로리거든요. 구 킬로칼로리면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방이 많은 것들은 살이 많이 찌는데, 지방 중에서도 좋은 지방들이 있거든요. 살을 좀 뺄 수 있게끔 도와준 지방이 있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있는 지방은 안 좋은 지방들에 많이 속해 있고, 고당. 고당 중에서도 그냥 당이 아니에요. 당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아이 지수라고 있어요. 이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들, 이게 살을 빠르게 많이 찌게 해줘요. 지아이 지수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같은 당이 일 그램씩 들어가도 지아이 지수가 높은 게 있고 지아이 지수가 낮은 게 있어요. 근데 지아이 지수가 높은 것들은 혈당을 올려요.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면 괜찮아요. 근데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 우리가 보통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 혈당이 올라가게 되면은 인슐린이라는 게 분비가 돼요. 이게 뭐냐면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혈당을 지방으로 저장을 해버립니다. 문제는 혈당이 이렇게 올라가면요, 인슐린도 이렇게 올라가겠죠. 근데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인슐린이 그러면요, 이렇게 분비가 돼요. 어, 야, 야, 너무 많어, 너무 많어 막 이래가지고 인슐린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분비가 돼요. 원래 올라가야 되는 양보다. 그러면은 훨씬 더 지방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빠르게 증가하는 분들은요, 훨씬 더 빠르게 뱃살이 증가한다는 보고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를 주의해야 되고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갑자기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공복이 옵니다. 더 빨리 배고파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삼백 칼로리 먹었는데 지아이 지수가 높은 거를 드시는 분들은요, 지방이 많이 쌓이고 더 빨리 배고파요. 지아이 지수가 낮은 거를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백 칼로리를 똑같이 먹었지만 지방도 덜 쌓이고 덜 배고파요. 포만감이 오래 가는 거죠. 그래서 계속 단백질을 섭취를 하라, 좋은 지방을 먹어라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혈당 스파이크를 안 올리려고. 그래서 이것들이 살이 찌는 기본 원리가 되기 때문에 잘 골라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원장님이 그렇게 다이어트 하시면서 알게 된 의외로 살이 안 찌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려주시죠.
아, 그럼요. 네, 오늘 그 음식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우선은 살이 안 찌는 음식을 설명하기 전에 살이 찔 수 있는 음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요, 곡류예요. 곡물류 중에서도 쌀, 특히 한국인이 먹는 쌀은 동남아 쌀 다르잖아요. 한국인이 먹는 쌀, 동남아에서 먹는 이제 안남미라고 하는 쌀들이 있거든요. 근데 전 세계에 유통되는 쌀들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안남미예요. 원래 거의 우리나라랑 일본만 꽉 차 있는 그런 쌀을 많이 먹는 편인데, 이게 또 아쉽게도 지아이 지수가 높아요. 그래서 한국이 유난히 당뇨가 많은 거예요. 쌀 문화니까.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 채소가 들어간 걸 먹고, 그 다음에 단백질, 지방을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코스 요리 가면은 딱 이렇게 나오죠. 전체 요리, 메인 요리, 디저트. 이게 몸의 밸런스에 맞는 식사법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부터 먹어요? 밥부터 한 숟갈 뜨고 먹죠. 지아이 지수 확 올라갑니다. 심지어 밥을 국에 말아 먹죠. 지아이 지수가 팍팍 올라가요. 그래서 사실은 가장 많이 올라간 게 뭐냐? 떡, 그리고 밀가루 많이 들어가 있는 바게트, 이런 것들이 지아이 지수가 팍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떤 걸로 대체할 수 있느냐? 대체 곡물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막 슈퍼푸드 막 이런 거 나오죠.
호밀, 아니면은 빵 중에서 통밀, 그 다음에 귀리, 현미, 이런 것들이 지아이 지수가 낮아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줄여주기 때문에 쌀밥을 먹더라도 귀리나 현미가 섞여 들어가 있는 그런 쌀밥 있잖아요. 잡곡같이 넣은 거, 그런 걸 먹으면은 훨씬 더 혈당 스파이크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살이 찌는 거를 막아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 소스 많이 들어간 거. 소스는 대부분 혈당 스파이크 확 올리거든요. 그래서 가장 안 좋은 게 뭘까요? 엽기 떡볶이. 우리 엽떡 많이 먹죠? 한국인들의 약간 소울 푸드, 김치찌개, 떡볶이. 이게 혈당 스파이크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살이 정말 많이 찝니다. 그래서 떡볶이를 먹고 싶으면요, 귀리떡 같은 게 있어요. 귀리떡이나 곤약떡 같은 게 있고, 여기에 소스도 대체당을 넣은 소스를 같이 조합을 해가지고 만들게 되면은 칼로리가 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먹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놀랄 수도 있어요. 감자예요. 감자 사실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먹거든요. 보릿고개 때 감자 먹었잖아요. 왜 보릿고개 때 감자를 먹었을까요? 캐기 쉬워서도 있겠지만 감자가 지아이 지수 높아요. 그러니까 배고픈 게 빨리 사라져요. 포만감을 확 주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감자 많이 먹었던 분들 허기지잖아요. 혈당 스파이크가 확 올라가니까 인슐린이 확 올라가고 갑작스럽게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감자가 지아이 지수가 되게 높아가지고 보통 감자 대신에 그래서 고구마를 많이 먹으라고 해요. 그래서 고구마가 지아이 지수 낮고 식이섬유도 훨씬 많아요. 그래서 호박고구마 같은 거 자세히 보면은 부슬부슬 안 뿌려지고 약간 줄기처럼 부서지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 식이섬유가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고구마를 껍질채로 먹는 게 감자보다 훨씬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름이에요. 기름. 아까 제가 지방이 살이 많이 찐댔잖아요. 근데 좋은 지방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올리브유, 그리고 아몬드, 그 다음에 오리고기, 이런 것들이 살이 덜 쪄요. 그리고 오리고기 같은 경우 구워보신 분들 알 거예요. 기름이 진짜 줄줄 나오거든요. 근데 오리고기 기름의 다른 점은 뭐냐면은 불포화 지방이 많아요. 이 불포화 지방은 도움이 돼요, 체중 감소에. 그래서 지방이 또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지아이 지수가 그렇게 막 높진 않아요. 그러니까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스파이크를 안 주고. 그러면은 인슐린도 천천히 분비되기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내려가요. 그러면은 이게 시간이라고 치잖아요. 오랫동안 덜 배고파요. 그래서 기름을 섞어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예를 들면 일어나가지고 아몬드 몇 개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게 그런 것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큰 적이 있어요. 뭐냐면은 닭가슴살. 진짜 맛없거든요. 이거 금방 물려요. <laughs> 이거보다는요, 닭다리살 드세요. 닭다리살은요, 같은 동물에서 나온 거잖아요. 근데 좀 종류 달라요. 얘는 흰살고기고요, 얘는 붉은 살고기예요. 들어가 있는 비타민도 다르고 영양분이 다릅니다. 얘는 우리가 먹는 돼지고기 있잖아요. 그거에 더 가까워요. 물론 지방 함량은 얘보다 세 배 정도 높아요. 근데 삼겹살이나 이런 거보다 지방 함량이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리고 붉은 고기 때문에 우리가 붉은 고기 먹을 때 맛있는 느낌 있잖아요. 그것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덜 물리고 부드럽기 때문에 먹기가 편합니다. 우리가 보디빌딩 할 거 아니잖아요. 얘 굳이 힘들게 먹을 필요 없어요. 이것만 먹잖아요. 진짜 물리고 힘들어요. 닭다리살 드세요. 그리고 닭다리살을 살짝 구우세요. 구우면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치킨 먹고 싶을 때는 요즘에 닭다리살만 나오는 구운 닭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거 시켜 드세요. 그런 거는 살 많이 안 찝니다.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아연이나 철분 같은 것들이 이 닭다리살에 들어가 있어요. 닭가슴살은 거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과일류. 과일류가 생각보다 지아이 지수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일류 사실은 살 되게 많이 찝니다. 특히 어떤 거냐면은 과일 주스. 과일 주스 먹잖아요. 지아이 지수 확 올라가요. 과일 중에서 특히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수박과 파인애플. 특히 우리가 파인애플 많이 먹거든요. 왜 많이 먹냐면은 파인애플이 고기 단백질 분해해준다고 해가지고 많이 먹어요. 소화 빨리 시켜준다고. 근데 얘가 지아이 지수가 제일 높은 과일 중 하나예요. 그래서 갖고 있는 칼로리에 비해서 혈당 스파이크 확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거를 추천하냐? 과일 중에서도 괜찮은 것들이 있어요. 베리류, 딸기라든지 블루베리, 체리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지아이 지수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를 먹게 되면은 이런 거에 비해서 살이 훨씬 덜 찌는 거죠. 만약에 주스로 마시고 싶다. 주스로 마셔도 돼요. 대신 어떻게 하냐면요, 다 넣어야 돼요. 껍데기까지. 그 껍데기가 나온 게 뭐냐면요, 식이섬유예요. 걔가 꼭 있어야 돼요. 식이섬유가 있어야지 포만감도 좀 오래 가고 살이 덜 찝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거는 요즘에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많이 먹는 게 뭘까요? 제로 음료 먹거든요. 이거 살찌는데 제일 주적이에요. 이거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제로 음료를 마시는 군이 안 마시는 군보다 복부 지방량이 세 배 이상 증가합니다. 이게 제로 음료잖아요. 칼로리가 없죠. 칼로리 없게 만드는데 왜 달아요? 대체당을 넣죠. 근데 그 대체당이 문제인 거예요. 얘는 사실 지아이 지수가 높진 않아요. 근데 왜 문제가 되냐면은 얘가 달달하기 때문에 뇌에서 야, 음식 들어왔다 이래 이렇게 돼요. 근데 음식이 없어요. 어? 뭐야, 음식이 왜 없지? 그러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뇌에서는 음식이 들어왔다 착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조그만 에너지로도 지방을 계속 저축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원래는 당을 쓰고 지방을 저축해야 되는데 지방을 그냥 미리 저축을 해버리는 거예요. 음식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공복감을 빨리 느끼게 해요. 왜냐면은 음식이 들어온 거를 착각을 했잖아요. 그래서 공장을 가동할 준비가 돼 있는데 원료가 갑자기 없어요. 땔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 열받는 거예요. 빨리 땔감 내놔 해서 더 빨리 배고파져요. 그래서 제로 음료 탄산 같은 거 제로콜라라든지 그런 거 많잖아요. 요즘에 먹으면요 더 빨리 배고픕니다. 만약에 뭔가 마신다면은 당이 안 들어간 거, 달달하지 않은 거, 예를 들면은 그냥 탄산수 같은 거 그런 거나 보리차, 곡물로 만든 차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지아이 지수도 낮고 하기 때문에 살 빼는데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로 대체해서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은 우리가 살을 빼기 위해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은 우선 첫 번째는 현미, 그 다음에 귀리가 들어간 밥 또는 떡, 이런 것들이 살을 빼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리고기, 오리고기가 살을 빼는데 도움이 주고, 그 다음에 닭다리살, 배달 어플 시킬 때 닭다리살 구이, 튀긴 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튀기는 순간 칼로리가 세 배 이상 증가해요. 포화지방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살이 확 찝니다. 그 다음에 제로 음료 대신 탄산수, 또는 보리차, 그리고 과일류 중에서도 파인애플이나 수박 대신 베리류, 이런 것들이 살이 덜 찌는 음식이죠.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를 할 때 왜 살이 찌고 어떻게 하면 살이 좀 빨리 찌고 살이 덜 찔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거든요. 그리고 어떤 음식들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지 예시를 드렸으니까 살 찌고 빼는 거는 힘든 건 저도 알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조금씩 도움을 받으면서 한다고 하면은 살을 너무 힘들지 않게끔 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단들 한번 같이 해보시고 좀 편하게 살을 빼시면서 건강한 몸으로 거듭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이어트 하고 싶은 분들이 주변에 있거나 이제 여름이잖아요. 살 빼고 싶은 분들이 옆에 있다면 이 영상 꼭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